자세히 보아야 예쁘다. 아리, 아래, 오래 보아야 아름답다. 삼반도 그렇다. 풀꽃도 울고 갈 삼반의 아리따움. 삼반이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 죽어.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우승 향한 일편단심이야. 가질 줄이야 잊으랴. 정몽주도 울고 갈 우승을 향한 삼반의 일편단심. 진시황의 군대도 울고 갈 용맹함과 에이치오티도 울고 갈 상큼함을 보여주겠다는 반전 매력 삼반.
차렷! 공수! 인사!
한 번 더 반신호 가겠습니다. 다 같이 즐겨주세요. 반신호 한 번 더 가겠습니다.
차렷! 만세! 인사!